출발하기에 앞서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 대구 태전동에 위치한 태전초등학교입니다. 여기 왜 왔냐고요? 여기는 BTS 슈가가 나온 초등학교입니다. 대구가 낳은 세계적인 뮤지션이죠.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이쪽 인근에 기념 거리가 조성되려고 일단 어, 계획이 있었는데 그건 일단 조금 무산이 됐다고 하지만 슈가의 초등학교를 한번 잠깐 보고 그리고 저희가 군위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 보시기 전에 여기 분, 여기 계신 분이 누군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반갑습니다. 먼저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랙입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블랙이신가요?
네,
끝인가요?
블랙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우리 블랙님과 함께 어, 화본역을, 화본마을에 있는 화본역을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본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일단 화본마을은 화본역과 그리고 어, 엄마 아빠의 옛날을 추억할 수 있는 학교 건물이 있는 공간, 이 두 가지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먼저 화본역으로 가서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님 가시죠.
네.
예. 여기는 어, 입장권이 천 원이 있습니다.
저는
네, 먼저 블랙님 결제해 주십시오.
아, 제가 결제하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원래 역에 들어올 때 돈 내고 들어오는 경우가 잘 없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블랙님?
네, 그렇습니다. 불쾌하네요.
<laughs> 아, 여기는 아이들이랑 사진 찍고 인생 사진 찍기 상당히 좋-, 좋고 급수탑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그럼 우리 먼저 그 급수탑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화본역 급수탑은요, 증기기관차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급수탑이라고 하거든요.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랙님.
전기로 가기 때문에 음, 요걸 한번 잘 읽어보시면 좋겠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들어가시는데 한번 안에 뭐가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화본역 급수탑은요, 증기기관차에 물을 공급해주는 장치로 전국에 지금은 몇 군데 남지 않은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와서 보시고, 그리고 인생사진도 많이 찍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화본역을 나와서 엄마 아빠 어릴 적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님. 여기는 인근에 촬영지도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리틀 포레스트라는 걸 여기서 또 촬영했다고 하고.
아, 그래요?
예, 예, 예. 방송 프로그램 중에 화본마을은 상당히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여섯 시 내 고향 이런데.
여섯 시에는 사무실에 있으니 볼 일이 없죠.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우리가 지금 여기 군위에 왔는데 군위가 역사의 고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삼국유사가 유명한데 왜 그런지 아시나요?
제가 알기로 있기로는 그 삼국유사 일연, 네,
네네. 일연스님 근처에 그 유명한 절이 있는데 인각사인가요?
인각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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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그 절에서 아마 출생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절에서는 다 스님인데 어떻게 출생을 하는 거죠? 아니, 동정녀 마리아도 아니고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laughs> 뭐 사연이 있겠죠, 뭐. 저희는 화본역 바로 옆에 있는 엄마 아빠 어릴 적에 도착했습니다. 블랙님, 힘, 힘드신 것 같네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마스크 때문에 좀 힘드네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거 제 초등학교 때 있던 미원 표시에, 미원 표시에 전화 박스가 있는.
임신부의 기쁜 소식. 아들이자 딸이자 해상이야.
아, 네네네네.
아, 이렇게 적어놨네요.
그렇죠. 이거는 우리 한, 저희 어머님 세대에 있었던 이야기 같은데.
남일 같지 않습니다.
아, 네네. <laughs> 곧 아이 출산을 앞두고 계시죠? <laughs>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서점에 대한 모습들도 보이고, 하, 어렸을 때 여기 그 지하차도 밑에 보면 이런 옛날 서점, 서점들이 있었는데,
철길 밑에면은 좀 이래 불온서적이 많았죠.
아, 그런가요? 저는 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아니?
아, 우레메.
어? 아, 우레메, 우레메, 우레메. 심형래가 여기, 심형래 선생님께서 여기 저걸 하셨잖아요. 네.
제가 이 학년 때 우레메가 나왔었는데, 제가 대구 시민회관입니까?
네.
그때 우레메 보다가 무서워서 도망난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 이게 무서운 내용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릴 때 아주 순수한 친구라서 우레메가 날아다니는 걸 보고 도망갔다.
아, 지금 그 옛날과 많이 변하셨군요.
지금도 많이 무섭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 학년 이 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보이기에도 옛날 학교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요. 어, 여기 선생님 한 분이 계신지 한참 여기 풍금을 울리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laughs> 우리 블랙님 같기도 하고요. 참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네, 건물 뒷마당에는 체험장 및 오락실 그리고 꽃다방이라고 하는 볼거리가 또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저희는 군위 화본역과 엄마 아빠 어릴 적에를 와봤습니다. 오늘 첫 촬영을 하셨는데요. 블랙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같이 함께 하니까 좀 재밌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다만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마이크 선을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우리 엠씨 기린님과 함께 팔자 없이 이렇게 너무 간이 붙어 있는데, 다음 촬영부터는 허리를 감싸는 것은 좀 지양해 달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굉장히 불쾌했다 그렇게 좀 하고요. 그거 빼고는 아주 멋진 촬영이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것으로 촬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